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거룩한 사순절기를 보내며 십자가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을 새롭게 하는 시간입니다. 특히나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기존의 질서를 거부하고 공동체 질서에서 스스로 격리되기를 요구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포와 두려움에 우리를 가두지 말게 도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성찰하는 그런 시간으로 삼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할 때에 내 백성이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솔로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삼아 작금의 상황에서 조용히 기도하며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요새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당신의 깃으로 덮으시어 우리에게 닥친 이 전염병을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잠언서의 말씀처럼 우리 각자의 마음을 지켜서 이웃에게 상처를 주는 언행을 삼가게 하시고 서로 격려하며 진정한 이웃이 되어주는 귀중한 시간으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 성암 공동체가 예순하고도 하나를 더하여 뿌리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 성암 공동체를 위해 헌신한 모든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들을 바로 읽어 선교 사역에 힘써 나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소중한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눈과 귀와 마음을 열어 듣게 하여 주시옵고 깨달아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피난처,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